보세요.
예,
어,
당구장이에요.
아니다. 싫다.
당구장 아직 하우스예요.
언제는 내가 안 나간다. 그거 하고 있긴 하고 있는데.
아, 전부 알바로만.
아, 그때 알바 했지. 이제는 안 나가.
음.
니는 그럼 뭐하노?
나는 그, 이제, 얘 촌동네로 이사 왔고,
그래, 아무것도 뭐 안 하나?
그 가보니까, 내 대연동 살잖아요.
아, 아,
대연동이 왜 그 부자들이 가는 동네인지 알겠대요, 이게.
왜?
그,
그거는 뭐 아예, 그거는, 그렇나?
그 막 있을 거 다 있고, 주위에 막 뭐, 있을 거 다 있고, 막 그게.
응.
얘는 막 촌동네라서, 뭐도 없고, 뭐 이래서 불편하대요.
음. 그 집이 그래도 잘, 저, 부자 동네인데, 그래.
그 요즘에는 그 뭐, 저녁에 당구장 안 하네, 그러면.
그래.
어.
공간,
그 수정동이랬지요.
어,
수정동이 그, 저, 내 아는 형이 그 수정동 교회 다니는데 그거가 3만대이라던데, 교회가.
어,
내 아는 형이 수정동에 교회 다니는데 그 교회 3만대에서 교회 있다대, 그게.
어, 어, 그래, 있다.
그 있다대, 그게.
어,
그게 이제 그 교회 목사가 그, 저, 저, 그 방 하나 잡아준다고 수정동 걸로 가라 했다대요.
뭐, 그래, 가라고.
그 수정동 그거는 그, 저, 3만대라대, 그거.
어, 사문대라.
음.
완전 사문대. 그 방도 헐고 그런 것 같아.
뭐 그러겠죠, 뭐, 그게. 그럼 그 알바 몇 명 쓰는데, 지금?
아?
알바 몇 명 쓰는데요?
알바 안 쓴다.
알바 안 쓴다고요?
네 당구 칠 줄 아나?
아, 나 당구 그냥 100밖에 못 쳐, 100.
백이라도 저 내하고 똑같네.
나는 그 이제 학생 때 잠깐 그냥 친 거고.
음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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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그 뭐 알바만 돌리고 그 출근 안 하네요.
어,
그러면 뭐 집에 가만히 있으면 맡긴대요, 그.
그래 뭐 아무것도 안 한다.
아무도 안 해요.
그 옛날에 하던 포카 그 돈, 그거나 해가 돈 용돈이나 버니까.
아, 포카하고 그 20만 따고.
그래 조금 옛날처럼 그래 많이 못한다.
음,
요새 하 작은 아들이 많이 꼴진 않아.
음.
안 꼴면 다행이.
해운 PC방 그 내가 보니까 저번에 그, 불법 도박 걸려갖고 그 자리 허가를 안 내준다대요, 그거.
음. 아, 뭐 도박 걸려서
누가 신고했다대요, 그게.
뭐 신고.
그 이제 구청에서 그 이제 그쪽에 그 장사 못 들어가게 자리를 안 내준다대요, 그래서.
그, 어, 허가를 안 내줘.
예.
그래도 뭐 할 수 있네.
한 번씩 내가 저 대연동 가거든요.
어. 머리 깎으러, 그, 서면 가자.
대연동 가, 이발, 동수 이발소 아저씨한테 머리 깎고 가요.
<laughs> 잘해.
그, 예, 그 한 번씩 가요, 내가. 예,
다시 놀아줘야지.
예.
그 저녁 먹었나?
<clears throat> 지금 그 혼자 술 마시고 있어요.
술 마시고 있어.
예.
혼자 니 술도 잘 안 먹잖아.
이제 그 이제 저 뭐, 대연동 없으니까 술 사람이 없잖아요. 혼자서 마셔야지.
한번 놀러 오면 전화해라.
그 동수 이발소 한 번씩 가지요.
아?
동수 이발소 한 번씩 가지요.
이벌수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가지.
아, 한 달 한 번씩 가지요.
한 달에 한 번씩 깎으니까.
음.
한 10일 정도 있으면 또 가야 된다. 10일 정도.
그게 뭐 또 타이밍이 맞아야지 되는 게 내가 가고.
안 넘어.
음. 그 다음에 그럼 한번 뭐 기회 되거든 한번 동수 이발소 한번 봐요.
그래.
예, 잘 지내세요.
아.